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오구와 비밀의 숲이라는, 또 제가 저 엄청 좋아하는 캐릭터가 이거 게임으로 나와서 정말 저도 엄청 신나는데요. 나 진짜 이 귀염뽀짝한 이 발걸음을 보세요. 굉장히 청량한 이 브금. 힐링 받을 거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신이 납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와, 와. <laughs> 어떡해. 어떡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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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와, 개 미쳤다. 어떡하지? 와, 너무 귀여워. 조작키가 뭐죠? 방향키인가? 방향키야. <gasps> 와, 방향키 진짜 오랜만에 쓴다. S. <laughs> 나 진짜 오구 너무 팬이거든요. 나 진짜 배경화면까지 오구란 말이야. 와, 와, 야, <gasps> 오구가 움직여. 와, 오구가 움직여요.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님들 오구가 움직여요. 오구가 막 이리저리 움직여요. 와, 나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좋습니다. 바로 그럼 게임 한번 진행해볼게요. 와.
오늘도 탐험하러 가는 거니? 나가기 전에 모자랑 잠자리채를 잘 챙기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Yes, sir.
방향키로 이동하고 shift키로 달리는군요. 네, 탐험 준비하기, 모자와 잠자리채를 챙기자. 그럼 탐험을 한번 준비해볼까요?
Let's go!
야호! 잠자리채를 얻었다. 아기 오구가 아끼는 잠자리채. 약해 보이지만 굉장히 튼튼하다. 탐험 모자. 탐험할 때 필수로 챙기는 모자. 왠지 탐험가가 된 기분이 든다. 오. 오. 와우. 아!
이리 와.
우와!
안아줄게.
아, 너무 귀여워. 조심해서 다녀와. 네.
너무 위험한 곳은 가지 말고.
와, 그림이 움직여요. <laughs> 그림이 움직여요. 와, 그림이. <laughs> 아, 저 너무 행복해요. 두둥. 오, 뭐야. 갈라져라 현실, 터져라 시냅스, 뭐 이런 건가? 슝. 오, 야호! 무지개 깃털. 알 수 없는 세계로 도착하고 나니 주머니에 들어있던 깃털, 검은색이지만 여러 색깔로 빛난다. 어? 나? 어? 이 현편지들! 어.
감히 우리의 보물을 훔치려고 하다니. 야, 야, 비켜봐. 피 안 보이잖아.
아. <laughs> 이런 빛나는 깃털이 발견됐습니다.
아니, 저 깃털은?
오.
북쪽 태양의 사원의 시련을 극복하고 태양의 징표를 가져와 봐라.
오.
아이, 공지사항 적으라고 만든 게시판인데 자꾸 누가 아무 말이나 써놔.
어? <laughs> 아, 약간 그거 아니에요? 그 선임이 누가 트윅스 훔쳐먹었을 때 행정반에서
아, 야, 마당에 널어둔 내 바나나 훔쳐간 놈 나와라. 안 나가면 오늘 다 집합이다.
<laughs> 약간 그 느낌인데?
탱!
발사! 나이스!
총조준 발사! 탱!
나이스. 따세. 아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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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씩, 한 명씩 잠깐만요. 자, 잠시만요. 아, 야, 야, 아파요. 잠깐만요. 저 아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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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분들. 이러시면 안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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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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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따세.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할래. 오.
아가리 빵땅을 확 찢어볼래 어떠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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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차 빼 이 새끼야, 바빠.
사자다, 사자. 씨, 조심하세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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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야, 피하는 건 반칙이지. 피해도 되나? 아, 나도 피하고 있구나. 오케이, 딱 걸렸다. 야이야. 에? 뭐 잡은 거 아니에요? 야호! 물리쳤다. 오케이. 오, 황금사원. 아, 여기까지네요. 왠지 느낌이 왔어. 야, 오구와 비밀의 숲이라는 게임이었고요. 네. 굉장히 짧은데 엄청 되게 재밌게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 되게 하이 텐션으로 게임했네. 그러면은 오구와 비밀의 숲 데모 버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우리 귀여운 오구와 함께 나중에 풀 버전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안녕.